일사천리와 함께하는 개인 물품 포장 방법. 물품표 작성 방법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물품표는 이사 시 물건이 도착하는 위치를 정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이사하는 회사의 이사 담당자가 이전이 예정된 사무실 배치도와 개인별 좌석 번호를 부여하면 본인의 물품에 물품표를 부착해 주셔야 합니다. 부서명, 좌석 번호와 성명, 물품 내용, 도착층을 빠짐없이 기입해 주세요. 물품표 부착 위치 안내.
피씨 본체는 윗면에 물품표를 한 장 붙여주시고 모니터는 뒷면에 물품표를 두 장 붙여주세요.
박스 포장할 때 두 장 중 한 장이 쓰이게 됩니다. 이외 기타 물품은 잘 보이는 곳에 부착해주세요. 개인 물품 포장 방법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포장 방법 첫 번째, 박스 바닥은 열십자로 포장해주세요. 두 번째, 물품을 꽉꽉 채우기보단 여유있게 포장해주세요. 상자 위가 튀어나오면 이사할 때 물품이 파손되기 쉽습니다. 세 번째, 박스를 거꾸로 포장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네 번째, 포장이 완료되면 꼭 물품표를 붙이고 테이프로 한 번 더 고정해주세요. 개인 물품 포장 시 유의사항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유의사항 첫 번째,
개인 서랍장은 내부를 비우고 서랍장 열쇠를 안쪽에 붙여주세요.
두 번째, 귀중품, 카드 및 현금, 신분증, 통장과 도장, 유에스비는 반드시 본인이 소지해주세요. 세 번째, 노트북, 유리제품, 피규어, 작은 화분 등 파손 가능성이 높은 물품은 직접 옮기셔야 합니다. 네 번째, 대형 화분, 자전거, 우산 등 박스에 들어가지 않는 물품은 잘 보이는 곳에 물품표를 붙여주세요. 피씨 포장 방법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마우스, 키보드, 피씨 파워선, 모니터 연결선은 개인 물품 박스에 같이 포장해주세요. 모니터와 본체는 일사천리 시스템에서 자체 제작한 스마트 에어캡을 이용하여 안전하게 포장해드립니다. 다섯 가지 체크 포인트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체크 포인트 첫 번째,
공용 캐비넷의 물품을 비워주시고 캐비넷 열쇠를 안쪽에 붙여주세요.
두 번째,
금고는 꼭 비워주시고 잠금 장치를 해제해주세요.
세 번째, 물품의 반납과 폐기를 명확히 구분하고 물품에 물품표를 붙이고 반납과 폐기를 기입해주세요.
반납과 폐기의 색깔을 다르게 분류하면 좋습니다. 네 번째, 프린터, 정수기, 파쇄기 등의 렌탈한 제품은 이사 전에 렌탈을 하신 업체를 이용하여 이동까지 의뢰해주세요. 다섯 번째, 에어컨, 빔 프로젝트, 고가구, 벽걸이 티비 등 이동에 전문 인력이 필요한 물품이 있으시다면 꼭 사전에 협의해주세요. 이사의 편안함을 더하다.